자, 이제 거의 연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 잠깐 움직였었죠. 사실 오늘은 크게 좀 여러분들한테도 전달해드릴 내용은 없을 것 같고, 다음 주나 그리고 이제 1월달 좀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전반적인 연말 정리 느낌으로 좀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돈방석에 앉을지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한국항공우주 키움증권 기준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3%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이 나왔고 936억 원 거래가 들었습니다. 근데 보면은 공하고 떠있죠. 이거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뭐 하나 뜨는데 보고거든요. 이거를 좀 빼드릴게요. <clears throat> 공시가 올라온 내용이 있을 때 보통 키움증권에서 공하고 이게 띄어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제 거래에 분명히 영향이 있어요. 보면은 공시가 나왔는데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이 공시가 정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정계약, 계약금액 증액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게 보게 되면은 2022년 12월 22일 날 터진 계약인데, 이것이 대한민국 방사청에 공급계약 나온 건데, 이게 그냥 금액이 원래 했던 금액에 비해서 이 물가 상승이나 이런 내용들에 비해서 변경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원재료는 다 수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인 것이지 뭐 딱히 없어요. 근데 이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요거거든요. 필리핀 국방부랑 전투기 FA-50PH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이제 짜잘짜잘한 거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고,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 음봉이 나왔다는 건데, <clears throat> 이 음봉이 나왔다는 게 여러분들 좀 마음에 안 들 거지만은 사실 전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빠지면은 121선이지 굳이 막 그렇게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시세에 영향을 끼칠 만한 내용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근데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불안한 거는, 이거는 한국항공우주는 절대 문제가 없고 오히려 회사는 더 성장할 거예요. 내년 방산 계속 좋다고 제가 금속에 말씀드렸죠. 지금 보면은 오늘이 여러분들 날짜가 12월 26일이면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날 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산상에 대주주로 이제 기록이 되는 딱 마지막 집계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대주주의 조건이 되는 뭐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 물량을 좀 많이 쏟아내야 돼요. 그래서 원래 좀 관행적으로 나오는 매도 물량이 좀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오늘 그것의 영향도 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연기금과 기관들도 1년이라는 <clears throat> 이 투자 기간 동안에 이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의 집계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매도가 나갔다 정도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주가를 방어해주는 기관이라든지 외국인의 매수세도 좀 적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제 외국인의 매수세가 적은 이유를 좀 판단을 할 건데, 여러분들도 최근 뉴스를 보면 알겠지만은 오늘 일단 정체적으로 자금이 얼마나 돌았냐면은 많이 안 돌았어요. 삼성전자 5조 5천억 원 돌았고 하이닉스는 더 적은 금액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지수 자체는 올라갔고 삼성전자는 지금 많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그 평소에 거래대금을 봤을 때 이 두 종목 닉스랑 삼성전자 빼면은 크게 거래가 안 돌았어요. 이 이유는 연말인 것도 좀 있긴 하지만은 <clears throat> 자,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은 환율 차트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이거 30분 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이거를 일봉으로 보여드리면은 우리나라 환율이라는 게 어느 순간 이제 1480원 선에서 계속해서 고착화를 좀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래서 상단에 지지가 이제 나오고 있고, 저항이 나오고 있고, 이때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한국은행에서 개입을 한다라고 이제 대놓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빡빡 떨어졌잖아요. 지금 장마감하고 또 떨어지는 수준인데, 이게 외국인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이런 식으로 환이 계속해서 이제 밀리는 이런 크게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와요. 그래서 왜 안 들어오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간을 잘 버티십사 하는 이유이긴 한데 잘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 1445원 누군가는 여기서 환전해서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1달러를 얼마에 주고 산 거예요? 여기다 쓸게요. 이해하기 쉽게 1445원에 들고 온 거잖아요. 이거 기억하세요. 근데 만약에 이 환율이 더 떨어졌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1달러에 이때는 1410원을 주고 들어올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 투자하려면 뭐 100만 원짜리 종목 살라고 하려고 되면 달러 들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걸 좀 감안했을 때 이때 들어온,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1445원에 들어온 외국인은 얼마예요? 1달러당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환차 이익이 발생하죠. 왜? 내가 들어올 때는 1445원이나 하면서 달러를 비싸게 책정해 줬었는데 지금 더 어때요? 이때는 1410원만 주면 돼. 그러면은 35원이 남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앉아서 환차 이익을 번 거예요. 매매 안 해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빠져도 난 괜찮아. 뭐 1%나 2%. 그러니까 이 하락하는 만큼, 환율이 하락하는 만큼 나는 떨어져도 똔똔이야. 뭐 본전이다. 이 심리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게 조금 어렵죠. 그래서 결론은 환율이라는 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이 박스 안에 레인지에 있어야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루아침 뭐 2% 뭐 변동이 나오는 거는 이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잠재적인 리스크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하자면은 급등한 종목 하나를 좀 보면은 동신건설로 볼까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어떤 모 종목이 있다고 쳐요. 올라갈 때는 뭐 시원하게 뭐 몇 배, 뭐 두 배씩 올라가는데 떨어질 때도 시원하게 뭐 바이낸스 반토막 되면은 이런 급등주들 여러분들 하나요? 안 하잖아요. 왜 그래요? 대응이 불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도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이 우주항공이라는 섹터 자체는요, 지난번에 이제 뭐 여기 뭐 이노스페이스가 이렇게 썼다가 통신 두절나면서 이렇게 팍 떨어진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제 우주항공이라는 게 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돈을 벌려면은 그 돈 버는 시점까지 기다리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운 사업이에요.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를 여러분한테 제가 선택하라는 이유도 저런 극심한 변동성이 안 나오고 우주항공이라는 테마 자체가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얘는 기본적인 매출이 방산에서 땡겨주다 보니까 이 방산 매출을 믿고 전체적으로 우주항공 로켓을 쏘는 거에 대해서 관장을 하고 모든 민간 기업들과 정부를 연결해주는 어떤 도개교 역할 같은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중간선에 있는 얘를 투자를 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죠. 왜? 이거는 결국에는 우주항공이라는 섹터 자체는 정부에서 투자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얘 주가가 움직이는 거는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고 메이저 수급이 나가고에 대해서 크게 변동이 있을 뿐이지, 개인 투자자들이 뭐 잠깐 패닉 셀 나온다고 이런 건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일부 종목들은 오늘 뭐 올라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보합 내지 하락을 했겠죠. 뭐 당연하겠죠. 셋 중 하나니까. 보면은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3% 하락이라고 하게 되면 투매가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정배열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이면은 이 주가가 좀 변동성이 나올 거라 생각하는 게 장기 이동평균선들 있죠. 검정색 선 이거 제가 빨간색으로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에요. 가파르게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럼 얘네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모이는 순간 이 눌렸던 힘이 응축이 되는 순간 여기 구간에서 터질 거예요. 그게 전 개인적으로 요 12만원 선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11만원과 12만원 선 왔다 갔다 횡보를 진짜 많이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적어도 내년 3월 이전에 한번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좀 기다리십사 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시장이 막 움직이는 거 보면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도 이제 기다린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라는 게 보상심리라는 게 좀 생길 수가 있죠. 뭐 하루아침에 AD 테크놀로지라든지 아니면 뭐 오늘 봐요. 오늘 상한가 가는 종목들 이런 거 남선알미나 이런 거 정치 테마주들 잠깐 좀 뜨는 것들 뭐 들어가서 먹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요런 거 굳이 안 해도 하루에 10%, 20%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타를 제가 어떻게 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보고 여러분들도 저 종목들로 메꾸시면은 전 충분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을 좀 이어서 해드리자면은, 자, 올 한 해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제 하반기 때 단타반을 좀 모집을 해서 시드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하는 단타반을 좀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좀 있잖아요. 내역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0월 달에 우린 PTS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뭐 거의 더블 가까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우린 PTS 54% 수익 났고 세로닉스, 와이바이오로직. 10월, 11월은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조정도 많았고 그리고 하락장이다라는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어땠어요? 12월 되면서 정말 우주항공 테마로도 돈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판에 제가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린 PTS 여러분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자율주행과 관련돼 가지고 자동차 관련해서 수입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100만 원으로 항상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뭐 더 갖고 올 필요도 없고 딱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2월 어때요? 현대무벡스 9,910원에 잡아서 16,810원에 날리면은 69% 수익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 시작한 계좌가 247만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이 정말 많았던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종목 중이었죠. 수급이 많이 터져서 1610원에 들어와서 18,310원 정리 나가면은 400만 원이 되고, IT센글로벌도 상당히 많이 장기간 상승을 많이 했어요. 22,000원에 잡아서 34,500원에 매도하면은 56.81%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이게 660만 원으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누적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899%입니다. 이 퍼센트만 다 더해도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해에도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어느 종목으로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가 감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6년 대비해서 단타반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데 붉은 말의 해예요. 그만큼 내년에는 정책적으로나 그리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이고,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일단은 신청부터 먼저 하실 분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영상 보시면서 여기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고, 자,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11월 28일 이렇게 날짜 다 찍혀 있죠? 제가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려요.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한다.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SK와 첫 GLP-1 단독 거점을 만든다 해서 수혜주 IT캠이라고 떡하니 잡아드립니다. 시간도 적혀있죠? 오전 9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때 문자로도 동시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은 어때요? 37,550원에서 매수가 들어가게 되고 20.53% 상승이 나오는 IT캠, 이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이죠. 오늘 11월 월봉 처음 생기는 날입니다. 12월 들어와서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오늘 끼부린 애들이 한 달간 매우 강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린 PTS 보면 됩니다라고 정리해서 올렸던 게 시간 보세요, 여러분들. 8시 58분에 정확히 찍어드렸고 시간 보세요. 진입 타점은 우린 PTS 9시 8분에 상승이 얼마만큼 나왔어요? 16.2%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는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보고 유튜브 볼 시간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싹 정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026년 대비반 미리 여러분들 들어와서 저랑 좀 조율을 하고 나서 단타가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좀 수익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년에 2026년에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파란색 글씨 입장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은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앱으로 들어가서 010 여기 제 번호 4438-5734로 연결이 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전송 버튼만 띡 눌러주면 되고 이 메시지 있는 거 그냥 지우신 다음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여러분들 지금 이 QR코드 제가 계속 띄워놓죠. 여기 화면에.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문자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메시지 지우고 그냥 단타 혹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보내도 됩니다. 되게 쉽죠? 참고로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아침 시간에 혹은 교대 근무를 해가지고 단타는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장기간 끌고 할 수 있는 종목도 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려보면은 저는 항상 100만 원으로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단타 100만 원만 들고 하세요. 너무 욕심낼 필요도 없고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그거 그달 종료하고 다음 달 또 넘겨서 또 1000만 원 만들면 매달 1000만 원씩 여러분들이 벌어가면은 한 달이 1년이면 얼마예요? 머릿속에 생각이 딱 드시죠? 계산되죠? 단타반 2026년 데뷔반 2기생 모집합니다. 10월, 11월 그리고 12월까지 조기 달성했고요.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30명 제한 달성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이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서 바로 신청을 남기셔야겠죠. QR코드 스캔하면은 바로 문자로 넘어가기도 하고 QR코드 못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기 있는 번호로 보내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타가 여러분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보유할 수 있는 종목, 장투 종목 제가 선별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자, 과거에도 제가 APL이라는 종목을 2월 11일 날 말씀드렸고 이 친구는 52,000원에서 400% 떴습니다. 그 외에도 한화비전 이 친구도 124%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장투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선정을 해야 하는데 그 종목에 대한 설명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단타반 신청하실 분들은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이 단타반은 뭐예요? 선착순 30명이고 2026년 내년 데뷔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인원이 꽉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반을 실제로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신청해주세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4배, 뭐 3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AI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19,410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2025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100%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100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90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10의 주식으로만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30%가 넘습니다. 30%가 넘어요. 35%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35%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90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STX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XTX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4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자 지치죠. 그러면은 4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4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 버리면 여기서는 100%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2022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 버립니다. 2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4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3중 고점. 과거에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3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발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드렸던 종목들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2월 11일 날 APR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52,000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APR은 지금도 20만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APR은 400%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124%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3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18,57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원대에 잡으면은 2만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18,000원이니까 18,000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36,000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2만원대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4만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3만원대 주시면은 6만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